안녕하세요, 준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주제가 바뀌었잖아요. 하지만 오늘 편집 영상 간단하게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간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배틀그라운드입니다. 자, 배틀그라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잠깐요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나옵니다. 왜 이렇게 빨리 안 나와? 제 캐릭터 이렇게 돼 있고요. 곧 시작합니다. 아, 타이밍 좀 맞춰라 제발. 플레이 게임. 띵. 이거였다. 내 목표는 이거였다. 자, 일단 여기 올라가 볼게요. 아, 아니다. 올라가 볼까요 말까요? 안 가볼게요. 이건 뭐야. 자, 일단은 사십 초 삼십구 초 나왔습니다. 아, 모르겠다. 일단은 이쪽으로 가볼게요. 애들 맞는데. 난 이 목소리 낼 수 있다. 전 이 목소리 낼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마미손 목소리. 저번에 업데이트한 마미손 목소리 할 수 있고요. 그대로 있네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방송 좀 했습니다. 자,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 게임. 누구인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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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미 손을 누가? 누구인가? 애들이 다 말이 없네. 자, 일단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 낙하산. 죄송합니다. 플레이 너무 못 떨었나요? 죄송합니다. 어, 지붕 위로 떨어졌어. 이씨. 아야! 지붕 위로 떨어졌고 여기 목숨이 별로 없어. 아닌가? 아, 여기 레드팀 많은 곳인데 어떻게 하지? 어, 저기 구급상자다. 오케이, 구급상자 내 거야. 내 거야. 내 거야, 구급상자. 구급상자 내 필요할 때 쓰는 거야. 오씨, 레드팀 있어, 이씨. 아씨, 죽겠다, 진짜. 레드팀들 진짜 복수할 거야, 이거. 전에 영상 이거 봤는데 진짜 복수할 거야. 총 어딨어? 총. 아니, 여기 있구나. 이십오 발이네. 딱 이십오 발. 아씨, 레드팀 어디 갔지?
이 친구 죽여버릴 거야. 내 오늘 복수할 거야. 오, 씨발. 아, 죄송합니다. 욕, 욕 죄송해요. 아니, 왜 쏘냐고. 나 복수하고 있는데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오버를 너무 많이 떨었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죄송하다고 생각해요. 정말 죄송하고요. 머리 박겠습니다. 탁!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저도 모르게 욕이 나와가지고. 아니, 왜 레드 팀은 왜 이렇게 강해? 이거 구경하고 가겠습니다. 아, 레드 팀은 너무 강하네? 너무 강한데? 강한, 너무 강한데? 이거 왜 이렇게 강해? 클래식 모드. 아씨. 아, 너무 강하네. 레드팀 모드가 너무 강하네요. 프로필 변경하겠습니다. 프로필 이걸로 사용. 이게 바로 나야. 어, 뭐야. 자, 일단 옆으로, 옆으로 됐다. 어, 메일이 또 하나 도착했네. 이거 뭐 안 되지? 시간 지났지? 설정은 됐고요. 뭐야? 목소리? 여기서 마미손 목소리 낼 수 있거든요. 봐요, 마미손. 봐요, 마미손 목소리 여기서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. 마미손이 여기 있습니다. 보고. 뭐야? 안 해요, 근데. 왜냐면 나중에 할 거예요. 아니, 아니. 안 할 거예요. 자, 그럼 일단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. 준팡이었습니다. 바이.